반갑습니다. 온택트 미남푸드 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해남의 요정이 되었습니다. 오늘부로 코미디 빅리그 개그우먼 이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가 해남이에요. 제가 여기까지 왜 왔냐면요. 지금 한창 제2회 해남 미남축제가 열리고 있는데요. 맛 미자를 해서 해남의 맛있는 음식을 선보이는 이 축제. 눈맛, 입맛, 손맛, 말맛을 확실히 보여주는 온택트 미남푸드쇼를 진행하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오늘의 인플루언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노래 아시나요? 영자씨 부엌은 맛있어, 영자씨 부엌은 즐거워. 좀 비슷한 것 같은데, 그죠? 노래랑? 자, 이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집밥 영상을 제작하는 핫한 시니어 쿡방 유튜버를 모셨는데요. 바로바로 그분이 왔습니다. 바로 34.1만 구독자를 기록한 인기 유튜버 영자씨의 부엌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마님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해남 미남축제에 왔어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께 아주 싱싱하고 맛있게 전복으로 튀김을 해서 샐러드를 선보일 거예요. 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
아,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 이런 거예요.
우와, 아, 너무 잘하신다.
<laughs>
푸드쇼의 인기 유튜버로 우리 선생님께서 직접 선정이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선생님?
네. 한번 만져보세요.
네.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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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한 번만 더 만져볼게요. 아우, 나 갑자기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두근두근두근두근.
아우, 나 우리 엄마 보고 싶어, 지금. 우리 인천에 있는 우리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요, 지금. 선생님의 마음이 이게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굉장히 설레시고 또 이렇게 불러주신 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정말 이 감사함을 이렇게 표출이 막 되고 있어요, 정말.
네. 너무 행복합니다.
오너 셰프로 하시고 계신 거잖아요, 그죠?
네네네.
우리 로컬 셰프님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반갑습니다. 우리 로컬 셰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남 특산물인 고구마와 쌀을 가지고 고구마 빵을 만들고 있는 농업회사 법인 더 라이스 대표 장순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순희 대표님이 또 해남에 또 셰프님으로 또 이렇게 나와주셨어요. 근데 두 분이 함께 콜라보로 보여주실 거예요?
아, 이거 해남 하면 전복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네. 어머, 어머, 살아있어, 선생님.
살아있어요.
어머.
손 다쳐요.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나만 만져야 돼. 특별하게 튀겨서 샐러드를 해서 좀 품격 있고 우아하고 그런 음식을 하는 거예요.
네. 영자 씨의 부엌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음식이다, 정말.
<laughs> 그래요?
예, 예. 예, 선생님이, 예, 예.
제가 이제 제일 먼저 전복을 갖고 깨끗하게 닦아줘야 돼요.
네. 네.
이 미끈미끈한 거 없이.
아, 네.
이런 거 안 먹고 싶죠?
네, 점액질이라고 하나요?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렇게 물에다 넣고 닦으세요.
네.
얘 절대 물을 입수시키지 마세요.
아, 네.
이렇게.
자, 우리 선생님이 알려준 꿀팁입니다. 싱싱하게 먹으려면 물에 담가서 닦지 말고 한 개씩 닦아라.
그렇지. 집에.
뻘에서 영양분을 듬뿍 먹고 자랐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폐사량이 적고 굉장히 큽니다.
아.
영양이 풍부하고요.
아. 여러분 너무 놀라지 마세요. 우리 너튜브니까 너튜브스럽게 제가 사실 여기 해남에 와서 똥을 2번 쌌어요, 오늘. 하루에, 아이고.
그만.
<laughs> 우리 선생님한테 등짝 스매싱 세게 맞았습니다.
<laughs> 아, 자, 이제
예.
네.
깨끗하게 닦았어요. 그죠?
네, 깨끗하네요.
닦았으면 이렇게 집에 있는 숟가락을 이용해서 요 앞쪽에다가 손을 넣어요.
아, 네.
그래갖고 살 돌려요. 꼭 넣으면 똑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갖고 여기,
꼭 넣으면 똑 떨어지는 느낌.
선생님 이렇게 하면 된가요?
그렇죠. 그래갖고 여기 입 두꺼운 쪽으로,
예, 예, 예.
네.
얇은 쪽에서 두꺼운 쪽으로 싹 긁어주세요. 이렇게.
아, 얇은 쪽에서 두꺼운
자,
잘 안 되는데, 예, 예.
쪽으로 싹 긁어라.
자, 칼을 갖고 여기 내장을 이렇게 살짝만 하면 이렇게 되죠.
꼭 갖다 가야 돼요.
요 터져서 나가요.
지가 알아서 그냥 후루룩
네, 네, 네.
응, 칼끝으로.
나오네요.
네, 그렇죠.
네.
자, 그러고 난 다음에는 칼로 그냥 과감하게 뚝 잘라요.
예, 예.
그냥. 이거 덜 자르면 안 되니까.
과감하게 뚝.
살짝만.
근데 왜 이거 칼집을 꼭 내야 되냐면요.
네.
이쪽 부분이 두껍잖아요.
네.
그럼 튀기려면 어떻게 되죠? 한참 튀겨야 되잖아요. 그러면 전복이 질겨져요.
아.
튀겨놨을 때.
아.
그래서 칼집을 살짝 그냥,
칼집을 크게 내야 되나요, 선생님?
살짝, 응차, 응차,
살짝씩. 우리 회 먹을 때 하듯이
네.
응차. 아, 그냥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살짝
뽀뽀하는 느낌. 쪽, 쪽, 쪽.
이렇게 이렇게 내주세요.
네, 이런 느낌으로.
자,
지금 라벤더님께서 어떡해요, 더라이스 대표님 다치지 마세요.
라벤더님.
이렇게 해주셨네요.
<laughs> 라벤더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오늘 해남까지 놀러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그런데 여기 집에 먹다 남은 소주나 뭐 청주나, 여기는 지방술이 뭐죠?
아, 지방도 잎새주래요.
네.
잎새주.
네.
그럼 얘는 잎새주예요.
네, 얼마나 부어야 돼요,
아,
그냥
선생님?
그러겠네요.
예.
슬쩍 그냥 한 번만
아,
슬쩍,
슬쩍
슬쩍, 예.
슬쩍.
이렇게 소주를 부어서 살짝 입혔잖아요.
살짝
예.
그거를 물기를
입혔어요.
닦아주면 될까요?
살짝
네.
아,
눌러주세요. 튀겨놨을 때 마지막 입에서 이렇게 먹었을 때 찹쌀가루가 묻으면 약간 쫀득해요.
네. 네. 아, 쫀득해요.
튀김이 바삭하기만 하고 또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쵸.
그래서 골고루 잘 묻히세요.
요 정도 묻히면 될까요?
아.
네, 네, 골고루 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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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튀김가루예요. 튀김가루도 괜찮고 밀가루도 괜찮아요.
튀김가루. 몇 스푼을 할까요?
두 스푼만 하세요.
두 스푼 할까요?
자, 살살살 보세요.
자, 살살살살. 살살살. 아,
요 반죽은 되면 안 돼요.
되면 안 된다.
되면 이 고급스러운 전복이 튀김 같이 돼버리잖아요. 밀가루 튀김.
그죠? 그쵸.
그러니까 얘는 아주 얇게 우리
튀김옷이 얇아야 되네요.
얇게.
모시옷 걸치듯이 그렇게 얇게 입혀줘야 돼요.
아! 아, 너무 아주 그냥 적당한 비유였습니다.
자, 마님들 보이시죠? 반죽은 이렇게 주르륵 돼야 돼요.
갱이님께서 집들이 때 영자쌤 레시피로 전복튀김 만들었었는데 반응이 엄청 좋았대요.
아, 그래요. 근데 전복튀김이 사람들이 전복을 갖고 튀김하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제가 대한민국 최초예요.
아, 어쩐지, 맞아요. 아니, 근데.
<laughs> 자, 아주 얇게.
아, 아주 얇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거.
네.
종이짝 같이 얇아야 돼.
정말 얇네, 선생님. 아니, 선생님 이거 한번 볼게요. 여러분, 이거 카메라 이거 줌인 되나 모르겠네.
아,
선생님이 자른 당근채가 이렇게나 얇아요.
자. 그래갖고 머스타드 소스를 이렇게 딱 넣으세요.
나 그 소스 좋아하는데.
자, 넣어보겠습니다.
친구요.
이쪽에다 넣을까요?
ASMR 갈게요.
아주 센 온도에서 살짝만 튀겨야 돼요. 한 180도에서 조금 더 튀기셔야 되고,
네, 어느 정도 지금 좀 더 튀겨야 돼요?
자,
저는
예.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주 센 온도에서 살짝만 튀겨라.
그래야 연해요.
허다순 마님께서 잼나게 요리하시는 거 보니 정겨워요 라고 하시네요.
<laughs> 아, 요렇게 바삭하게 됐어요.
야,
한번 보실까요? 쉽죠? 샐러드를 또 해야 되는데요.
배추가 정말 아삭아삭하고, 예, 안에 수분감이 쫙 있으면서 달달하더라고.
연하고, 맛있지. 맞아요.
배추가 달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샐러드를 꼭 뭐 양상치가 아니라도 집에 있는 거면 다 돼요.
예. 아, 네.
이걸로 좀 큼직큼직하게 찢으세요.
이렇게 찢으면 될까요?
나는 이렇게 무심하게 툭툭 찢는 샐러드가 더 좋아요.
예.
그 맞아요.
선생님, 냉장고에 있는 그 야채를 많이 활용하면 좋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 좋죠.
예. 올리브유를 한 스푼만.
그냥 하면 싱싱하고 생맛이 좀 나요.
아, 맞아요.
근데 올리브유를 넣으면 뒷맛이 약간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야채 맛을 느껴요. 저는 오늘 방울토마토 한번 썰어볼게요.
네.
이렇게 이쁘게.
아유, 선생님처럼 예뻐요.
감사합니다. 이쁘다면 제일 좋더라.
<laughs>
이 뒷면을 써는 게 아니라 앞면을 썰어야 돼요.
네.
이렇게 써는 것보다 약간 비스듬하게.
아, 어수썰기로.
연습하게 썰면 될까요?
이렇게 싹 이렇게.
와, 이거 미쳤다.
이렇게.
와, 이거 어떡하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와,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와, 선생님.
이렇게 썰어서 자기 자리에다 그대로 놓으세요.
네. 어머, 너무, 너무 아이디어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정말 요알못인 제가 봐도 정말 간단하고 심플하면서도 고급적이고 예쁜 음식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죠, 선생님?
잘 주물어서 야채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올리브오일에 살짝 묻히면 얘가 좀 생맛이 안 나고 되게 부드러워요.
아, 약간 감초 역할을 해주네요.
그래서 뭐 그렇죠. 그런데 또 요게 머스타드 요 당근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선생님. 좀 이렇게 버무려 주셨잖아요.
조리하게 그래. 그렇죠.
버무, 초리, 초리, 초리 맞아요?
조리하게.
초리하게.
초리하게.
초리하게 선생님이 버무려 주셨거든요.
조리하게. 그렇죠.
그럼 어떻게 선생님, 완성이 된 건가요?
자, 네, 완성됐어요.
너무 이뻐요.
어머, 완성이 되었습니다.
먹기도 아까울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영자 선생님과 우리 대표님께서 함께 만든 전복튀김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기호에 따라서 이제 위에다 야채 뿌려 잡수셔도 되고, 뭐 찍어 잡수셔도
그렇죠. 지금 찍어 먹어도 되고.
찍어 드셔도 돼요.
되고.
대표님이 만든 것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이세요? 자, 여러분 저 먹어볼게요.
엄청 떨리는데요.
대표님 너무 잘하셨고 겉은 바삭한데요. 속은 촉촉해요.
부드럽죠?
네.
맞아요.
튀김도 전혀 두껍지도 않고 아주 적당하게 얇으면서도 이 맛을 한번 먹어볼게요.
표현해 주세요. <laughs> 정말 저희는 해남에서 지금까지 전복은 회라든지 어떤 이런 쪄서 먹는다든지 요 정도의 요리였는데 이렇게 튀김을 해서 보니까 지금 아까 옆에서 드시면서 저는 먹어보진 않았지만 바삭바삭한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여러 층이 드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런 요리가 개발됨으로 인해서 이제 저희 그 전복을 드시는 그 저기 층이 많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더 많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네, 네, 네. 네, 네.
아, 좋습니다. 우리 영자쌤은 어떠셨어요?
저는 뭐 이 자리에 오늘 와갖고 또 이렇게 라이브를 하면서 선생님께 이렇게 가르쳐 드리니까 한결 더 기분이 좋고, 또 이 전복을 이렇게 누구보다도
네.
음.
여기 사시는 산지에 계신 분이잖아요.
네, 그죠.
설명을 잘 하시잖아.
네.
그러니까 얼마나 좋냐고요. 우리 그 마님들이 설명하는 거 잘 듣고 좋은 전복 구입해서 해남 거 이렇게 해서 구입해서 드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오늘 생방송 함께 해준 우리 또 마님분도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대표님이랑 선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따 봐요.
마님들 4시 30분에 꼭 놀러 오세요.